이 취업이나 창업에 실패한 후 실의에 빠지거나 사회적으로 고립되는 청년 중장년층이 늘고 있습니다. 이들을 다시 사회로 이끌어내고 재도전을 돕기 위해 경기도가 경기 재도전 학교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아, 이 내용 경기도 평생교육과 이남주 평생교육정책팀장 연결해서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먼저 청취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평생교육정책팀장 이남주입니다.
음, 예, 아주 예쁜 이름을 가지고 계시네요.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남자 주인공 아닙니까?
네, 그렇게들 부르고 있습니다.
남주. 아, 그래요? 실제로 이렇게 부릅니까?
아니, 그렇진 않고요. <laughs>
<laughs> 예. 다음에는 보이는 라디오로 사진 한 장 띄워드립니다. 네. 자, 경기 재도전 학교가 어, 이름만 보면은 뭐 다시 할 수 있다, 이런 희망을 북돋아주는 프로그램 같은데요. 어, 직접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경기 재도전 학교는 음, 직장을 그만두신 분, 자영업이나 사업을 접으신 분, 일자리를 찾다가 포기하신 분 등에게 다시 한번 도전할 용기를 드리기 위해 마련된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 프로그램이 일반적인 뭐 직무교육 차별화되는 핵심적인 특징이 어디 있을지, 어, 마음을 치유하고 자신감을 회복시킨다, 아, 이런 데 초점이 좀 맞춰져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 가장 큰 강점은 서로의 실패 경험을 공유한다는 것입니다. 힘들 때 가까운 사람에게조차 마음을 털어놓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위축되고 고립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경기 재도전 학교에서는 그런 경험을 편하게 나누고 서로의 이야기를 들으며 위로받고 치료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어, 이 과정에서 실패를 인생의 자산으로 바꾸고 다시 일어서는 용기를 얻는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캠프 비슷하게 운영이 되는 모양입니다. 사박 오일 교육기간, 어, 어떤 내용들을 배우게 됩니까?
네, 가장 먼저 마음을 비우는 시간부터 시작합니다. 취창업 실패로 상처받은 마음을 다독이기 위해 명상과 힐링 프로그램으로 정체성을 회복하고 심리적 리셋을 하죠. 그 다음엔 실패 경험을 솔직하게 나누며 자신과 타인을 치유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충분히 비운 뒤에는 자기 진단과 강점 탐색을 통해 자신만의 재도전 방향을 잡죠. 이후에는 취창업 컨설팅, 팀 구성원과의 관계 강화와 소통, 그리고 실패를 극복한 선배와의 대화 등을 통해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마지막에는 재도전 선포식을 통해 미래에 대한 의지를 다집니다.
네. 어, 강사진을 엿보고 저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명사들의 특강이 좋아 보입니다. 어떤 분들이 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참여하셨나요?
네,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 고도원의 아침 편지라고 그 고도원 작가님께서 꿈 넘어 꿈을 주제로 강연해 주셨고요.
네.
어, 또 교통사고와 네 번의 사업의 실패를 딛고 일어나 연매출 십억 원을 달성하신 개그맨 겸 작가 고명환님께서 삼백육십오 일 가슴 설레며 도전하는 법이라는 주제로 강연해 주셨습니다. 참가자분들에게는 큰 울림이 있었던 시간이라 생각하고요. 내년에도 사업 취지에 맞는 훌륭한 분들을 찾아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 예정입니다.
네. 그 큰 울림이 실제로 이제 재기에 성공하는 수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경기 재도전학교 어, 수료생의 이십오 퍼센트가 사 개월 만에 취업, 창업에 성공을 하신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올해 경기 재도전 학교에서는 어, 수료생의 약 이십오 퍼센트, 네 분 중에 한 분이죠.
네.
이분들이 이제 교육을 마친 지 불과 사 개월 만에 취업이나 창업에 성공하는 의미 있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특히, 어, 취업 희망자 중 삼십팔 퍼센트, 창업 희망자 중 오 퍼센트가 실제로 재도전에 성공했는데요. 스마트 스토어나 교육, 서비스, 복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새길을 열었습니다. 작년 수료생들도 절반이 넘는 인원이 새로운 진로를 개척했을 만큼 프로그램의 효과가 검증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는 경기도 일자리재단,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 경기신용보증재단 등과 협력하여 맞춤형 취창업 연계를 강화하고 더 많은 도민이 실패를 딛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지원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어, 교육 이후 사 개월 안에 취업을 희망했던 분들 중에 삼십팔 퍼센트 정도가 아, 취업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 기간을 더 늘리고 보면은 분명히 사 박 오 일간의 일정이 큰 힘이 돼서 재도전에 나서는 분들이 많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참여를 희망하는 경기도민 충족해야 할 자격 요건이 있는지, 예, 참여가 제한되는 경우도 있는지 전해주시죠.
예, 큰 어려움 없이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모집 공고일 기준 십구 세 이상 경기도민 중 취업이나 창업에 실패 경험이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네. 참가 신청 방법 또 제출해야 할 서류, 어, 선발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네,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 누리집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재도전 계획서를 제출, 작성해서 제출해야 하고요. 관련 전문가로 구성된 심사위원 평가를 통해 참여자를 선발합니다. 올해에는 평균 경쟁률이 육 점 삼 대 일을 넘을 정도로 인기가 높았습니다. 그래서 계획서에는 재도전에 대한 의지, 실패 인식의 변화, 계획의 참신성이 잘 드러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앞서서 이제 사 박 오 일의 일정이다라고 전해드렸는데 어, 사 박입니다.
네.
네 번의 밤을 자고 진행이 되는데 어, 이 청취자분들이 아, 그럼 비용이 좀 드는 거 아니야? 어디서 자야 되지? 뭐 이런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네.
교육비는 이제 전혀 무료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다만 이제 교육 장소까지는 개인이 좀 이동하셔야 하고요.
아, 예.
어, 올해는 첫 이 박 삼 일 동안은 충북 충주시에 위치한 깊은 산속 옹달샘에서 힐링 과정을 했고요. 이후 이 박 삼 일은 화성시에 있는 와이비엠 연수원에서 직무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올해 네 번의 기수 중에 한 기수는 북부 지역 수요를 위해 의정부에 있는 아일랜드 캐슬 호텔에서 진행했는데요.
음.
북부 지역 분들이 많이 지원해 주셨습니다.
음, 예, 숙박 장소, 교육 장소까지 이동만 본인이 이제 하시면은 어, 교육과 어, 숙박은 무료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자, 끝으로 재도전을 망설이는 경기도민들을 위해서 담당자로서 용기를 북돋아줄 한마디, 예, 그리고 문의처까지 좀 전해주시죠.
네. 많은 성공한 분들이 공통적으로 말을 하십니다. 그냥 하다 보니 되었다. 이렇게요. 하지만 막상 힘든 순간엔 그 그냥이 참 어렵습니다.
네.
될까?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죠. 경기 재도전 학교의 구호는 우리 다시 할 수 있어요인데요. 그런 생각이 드실 때 경기 재도전 학교가 여러분께 첫걸음을 내디딜 용기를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경기도청 평생교육과 평생교육정책팀이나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으로 문의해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어, 연말로 향해 가고 있는 시점에서 아주 뜻깊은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린 것 같습니다. 재도전을 하고 싶은 분들께 응원 보내드리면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경기 재도전 학교를 담당하는 경기도 평생교육과 이남주 평생교육정책팀장과 함께했습니다.